이제 많은 분들이 장사를 시작하기 위해서 문을 열고 있습니다. 지금이 열 시 이십오 분이거든요. 이곳이 저희 호텔에서 봤을 때 저녁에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는 알와프 시장입니다. 아, 제가 이곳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하고 싶었던 게 이 엄지손가락, 이곳에서 사진을 찍는 거였어요. 자, 저쪽 앞이 제가 묵고 있는 호텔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이쪽이 가장 잘 보여요. 와, 희한하네. 정말 짓다 만 것처럼 <laughs> 나무를 이렇게 그냥 삐죽빼죽하게 튀어나온 채로 냅뒀네. 아, 이곳이 저녁에 오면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또 불빛도 휘황찬란해서 멋있거든요. 이따가 저녁에 저희가 조그만 배를 타기로 되어 있어요. 얘가 한 다섯 시 반쯤 일몰이 있어서 그때 일몰을 보기 위해서 예약을 해놔서 그거 끝나고 나면 여기를 한번 다시 와볼 생각입니다. 물론 뭐 호텔 바로 앞이기 때문에 갈 때까지 뭐 몇 번은 더 오겠죠. 자, 정말 이렇게 이 중동에 와서 양산을 한번 써봤습니다. 근데 여기에 양산 쓰시는 분이 아무도 없어요. 저밖에는. 아마 다들 미쳤다고 할 것 같아요. 네. 아, 이것이 이쪽을 지나가면 좋은 게 막힌 곳은 정말 시원합니다. 요런. 그래서 낮에 돌아다니실 분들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구경하시면 정말 시원합니다. 아, 바깥은 지금 아침인데도 한 삼십이 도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지금 저 바로 앞에 있는 곳이, 어우, 이름도 길어서요. 압둘라 빈 자이드 알 마무드 Islamic Center입니다. 저곳이 무료여가지고 저기 구경하시면 되고요. 와, 삼백 년 전에 램프라고 되어 있네요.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오, 와, 이곳에서 지금 조금 돌아보고 있는데 더울 거라고 하면서 물을 한 병씩 주시네요. 와, 이곳 분들은 참 정말 참 친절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오, 감사히 마시겠습니다. 이 더운 날. 와, 이게 저희는 붓을 사용했는데 여기 분들은 이렇게 물감을 사용해서 이렇게 대나무로 된 걸로 옛날에 글씨를 썼나 봐요. 그게 동양과 좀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참 신기하네요. 이분이 따라오라고 그래서 가고 있는데요. 와.
First time.
야.
Four days.
야.
The second day.
<laughs> 와, 따라오라고 그래서 따라왔는데, 오, 멋지네요. 이게 누군가가 우리를 데리고 오지 않으면 이쪽에 도, 들어올 수가 없다고 합니다. 아, thank you. 지금 이걸 Yes. Yeah. Yeah.
Okay, thank you.
음.
Okay.
Yeah, thank you.
L'histoire vraiment.
아, 혹시라도 아랍 문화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여기 문화센터에 오셔가지고 공부를 좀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sunset boat를 타기로 되어 있어서 지금 meeting point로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한 세 시 반 정도가 돼가고 있는데요. 오, 그래도 아까 낮에 비하면 훨씬 더 시원하고 훨씬 덜 덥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아랍 느낌이 나지 않나요? 와, 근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뉴타운에 비하면 old town이 훨씬 더 운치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뉴타운은 솔직히 빌딩 숲이라서 빌딩 숲은 우리나라에도 많고 전 세계적으로 빌딩 숲은 쌓였잖아요. 다. 오, 아까는 저쪽 앞쪽으로 지나갔고 지금 이 뒤쪽으로 지나가고 있는데, 오, 뒤쪽 모습이 훨씬 더 멋있네요. 어우, 여기는 완전 너무 멋있는데 이 집? 이 건물? 너무 괜찮습니다. 오, 이쪽 뒤가 정말 와, 멋있어요. 오, 오, 지금 이 바닥에서 이런 데서 아주 시원한 에어컨 바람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 오, 시원해. 지나갈 때마다 시원해요. 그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나무가 튀어나온 거 보면 너무 멋져요. 음. 자, 이곳은 Souq Waqif 주변에 있는 해변 쪽이거든요. 이쪽에서 저희가 배를 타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왔는데, 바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바다 냄새나 이런 거는 전혀 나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만큼 깨끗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어우, 항상 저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 주셔야지만 여기가 파란불로 바뀝니다. 저쪽에도 지금 많은 배들이 모여 있는데 저건 큰 배고요. 저희는 일부러 배는 하도 많이 타봐서 큰 배는 필요 없고 이제 조그만 배를 타보려고 저쪽 앞쪽에 조그만 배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곳 워낙은 분수인데 지금 전혀 되고 있지 않네요. 자, 저희가 지금 이곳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아직 사십오 분이 남았기 때문에 이쪽에서 저쪽에 예술 박물관을 한번 둘러보고 그리고 나서 이쪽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저 앞쪽에 있는 것이 이곳의 예술박물관입니다. 어, 근데 이곳에 오니까 이렇게 호객행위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시티 투어를 해주겠다, 아니면 보트 타려면 우리가 할인을 해주겠다 하시면서 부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네요. 이게 지금 비수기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뭐 그렇게 많은 분들이 오는 시기가 아니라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이슬람 예술박물관입니다. 아, 제가 착각을 하고서 여기가 무료라고 생각을 하고 왔는데 <laughs> 아니었습니다. 시간이 많았다면 돈을 내고 입장을 했을 텐데 보트를 타야 되는 시간이, 저희가 여기를 볼 수 있는 시간이 딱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밖에 안 남았는데 잠시라도 얼른 보고 가자 이러고서 들어왔는데 또 입장료까지 내야 된다니까 이런 바깥만 이렇게 둘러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아, 예술박물관이라서 멋있을 것 같긴 한데 아깝네요. 이곳은 일몰을 보기 위해서 데리고 가는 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일몰이 굉장히 멋있을 거라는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정말 멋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곳에 보시면 차들이 꽤 많은 걸 볼 수 있고 이곳에서 이렇게 계속 한 바퀴를 돌거든요. 그러면서 호객행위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뭐 사람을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이 호객행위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오, 진짜 새잖아. 꾸꾸. 너무 이쁘다. 와, 낮에는 정말 거의 아무도 없던 이곳이 와, 밤이 되니까 정말 사람이 많습니다. 복잡복잡하네요. 저희가 묵고 있는 호텔은 바로 저쪽 앞에 있습니다. 와, 낮에는 없던 이 많은 사람들이 다 어디서 이렇게 쏟아져 나온 건지 무슨 행사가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여기서는. 우와, 카메라가 여러 대가 이렇게 비추고 있는 거 봐서는 무슨 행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사방팔방 카메라맨들이 이쪽에도 있고 저쪽 뒤쪽에도 있고 여기 앞에도 있고. 음, 아침에 봤던 그 엄지손가락 그 어딜 가도 어우, 사람이 많네요. 진짜. 오, 시원해. 그리고 자, 이것을 보시면 이게 어우씨 아니네. 블루베리가 오 점 칠오네. 멀리서 봤을 때 컵라면이 있어서 좋아서 이쪽으로 왔는데 이쪽에는 한국 신라면이나 이런 게 퍼지지 않았네요. 전부 매직 상표밖에 없습니다. 안타깝네요. 아, 신라면은 저기 있구나. 여기 여기. 근데 메인 자리에 있지가 않네. 이 메인 자리에 있는 것과 아닌 게 차이가 많이 나는데. 아, 지금 신라면이 얼마냐. 신라면 구 점 이오? 그럼 한 사 곱하면 사, 구, 삼십육. 삼천육백 원이네요. 저 조그만 거. 아, 역시 한국이 싸긴 하네. 이 큰 거는 십오, 십오 점 오공. 십오 점 오공이면 육천 원 정도 하거든요. 저거 하나에. 와, 식당에서 먹는 것도 아니고 사서 내가 물 부어 먹는데도 저게 육천 원이나 하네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코리라는 게 있는데 이게 한국 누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Korean noodle이라고. 여기 이게 어느 상표에서 나온 거지? 저는 모르는 거거든요, 이거. 분명히 여기 한국이라고 되어 있죠? 한국 사람도 모르는 라면이 외국에서는 팔리고 있나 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도하의 살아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두바이에서도 이런 거는 못 느꼈거든요. 물론 뭐 호텔이 다 틀렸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정말 호텔은 잘 잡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께서도 만약에 도하에 오신다면 호텔은 이, 이쪽으로 잡으시는 걸 저는 더 권해드립니다. 이곳 사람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바로 눈앞에서 볼 수 있는 이 호텔을 추천드립니다. 수크와키프가 있는 이곳이 훨씬 더 정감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제가 보는 입장에서도 참 흥이 나요. 흥이.